건강, 네.
뭐, 뭐 내장 지방에 무슨 뭐 여러 가지가 막 겹치니까 이거 안 되겠다.
아.
나 이러다 정말 내일 아침에는 안녕 이러고 갈 수도 있겠다 싶어서.
네. 아.
예, 그리고 또 가족력이 있거든요.
아, 가족력은 왜요?
예, 가족력이 저희 아버지가 이제 그 간암으로 돌아가셨거든요.
아.
그리고 어머니께서 이제 당뇨가 좀 있으시고, 어, 고혈압도 있으시고.
아. 아, 예.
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아, 빨리 좀 나이가 어릴 때 음. 조금이라도 빨리 관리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좀 건강을 생각해서 다이어트를 맨 처음에 좀 시작하게 했어요. 네.
예.
예, 일단 건강을 위해서 살을 빼신 건 정말 잘하신 거 맞고요. 왜냐하면 이제 이재은 씨께서 이제 그 지방간이 있었다고 말씀하셨잖아요. 사실 이제 비만이 지방간 유발하는 가장 큰 원인이 되거든요. 그 이유가 뭐냐면 그 남아도는 열량이 중성지방의 형태로 간에 저장되기 때문입니다.
어.
보통 이제 간 무게 오 퍼센트 이상 지방에 쌓이면 이제 지방간으로 저희가 보통 얘기를 합니다.
네.
보통 이제 복부 초음파 검사를 했을 때 간의 음영이 좀 증가가 돼서 비교적 하얗게 보일 때 보통 지방간으로 진단할 수가 있겠고요.
음.
게다가 이제 비만이 되면 지방간뿐만이 아니라 바이러스성 간염에도 취약해지게 됩니다. 어, 비만한 바이러스성 간염 환자는 그렇지 않은 간염, 사람에 비해서 간암의 발생 확률이 일 점 칠 배 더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
어, 예.
어.
저희 어머니가 당뇨가 있으셔서 아무래도 먹는 식습관이라든지 모든 게 다 좀 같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될까 봐.
이 지방간과 당뇨병은 그 뿌리가 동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아하.
지방간이 있는 사람은 당뇨 발병 위험도도 백팔십 퍼센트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아하.
체중이 증가하면서 내장 지방은 커지고 또 포도당을 운반하는 이 인슐린 수용체라고 하는 것의 숫자가 줄어들면서 저항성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당 조절이 잘 안 되니까 인슐린은 더 많이 분비를 해야 해요. 근데 이렇게 막상 분비된 인슐린이 또 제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. 이걸 우리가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인슐린이 효율적으로 작용을 하지 못하게 되면 혈당 처리가 잘 안 되니까 결국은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